다흰마루입니다. 오늘은 그 유행한다
연필로 거울 만들기. 연필 괴롭히기.
연필 괴롭히기.
아, 내가 이미 여기 조그맣게 만들어 볼게.
아, 비켜봐.
야, 그림자 만드는데?
어?
불을 꺼보자. 어?
안 되는데? 야, 일단 해.
야, 더 진하게 해야 돼, 너.
일단 해. 일단 해. 어머나.
그림자 예쁘죠?
이쁘죠?
그림자. 어, 색칠! 자, 어, 다인아. 어, 색칠하고 있어. 이렇게. 짠. 색칠을, 색칠해주기.
아, 이렇게 진하게 해야 돼?
응. 연필 부러질 것 같은데?
괜찮아. 깎으면 돼.
너희 집에
아니야, 이거 연, 이거 요즘 유행하는 연필 거울 만들기야. 연필로 거울 만드는 거야.
연필 괴롭혀. 이거 뭐야?
몰라.
왜 토끼가 있어?
어,
여러분, 여기 봐봐요. 토끼가 그려져 있어요.
안 보이겠네.
이거 내가, 어? 아, 왜 안 돼, 이거?
야, 연필 내, 야, 연필이 더 뾰족했는데?
그러니까.
어머나.
이래 봐봐.
연필 괴롭히기.
나 이거 한번 해봐. 잘해.
뭔 소리야?
뭐야?
잠시만.
쌍연필.
와, 아빠, 이게 들어온 거야? 이게 더럽다고? 거울 연필이?
야, 쌍으로 하면 더, 더, 더 잘 되지 않을까?
오케이. 쌍으로.
더 안 되네?
아니야, 해봐.
어, 어, 다이나. 이렇게 해서. 다이나.
아, 내가 연필 깎기 갖고 올게.
이거 뭐냐, 이거?
아빠. 아빠.
다이나! 소리 이래 했어. 여러분! 야?
야, 연필 깎기.
오케이.
이거.
너 연필깎이 두 개야?
아, 조금 연필. 나 더 있는데, 많이? 아! 겁나 아프네.
긴 영상을 봐야겠다. 엉덩이 준 브레드, 엉덩이 준 브레드, 엉덩이, 어, 엉덩이 준 브레드 하니까 준 브레드 나왔어. 준 브레드.
야, 이거 연필 깎아가 더 이래야 되는데?
당연. 아빠가 이거를 깎을 수 있대요.
어떻게 깎아?
몰라. 아빠가, 야, 이걸로 하니까 더 잘 되잖아.
너 그걸로 해. 나 이걸로 할게. 앙당이.
아, 누가 이래놨어, 이씨.
뭐가? 내가
야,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너무 진하잖아.
원래 이거 진하게 해야 돼.
너무 진해.
쌍연필.
오야.
야, 이거 이렇게 써.
오케이.
두 개 더.
두 개 더? 와!
두 개 더.
우리 이러다가 죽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는 거야. 여러분, 이렇게 하면 빨라져요.
야! 뭐야?
잠깐만, 나 이, 내가 이걸로 해볼게. 이게 근데 깎아줘?
아니야.
안 되잖아.
아빠가 뭐 칼로 깎을걸?
칼로 깎으면 되겠지. 에이치비. 야, 에이치비로 해야 돼. 왠 줄 알아? 단단해야 돼.
오케이.
단단해야 돼. 여기 지운 부분 다시. 이렇게 단단해야 더 잘 돼. 근데 무거워.
그럼 하지 마. 내가, 내가 할게. 이거는.
그래, 너가 나보다 힘이 세니까.
어! 야.
노동을 하고 있는 다인씨.
이거, 어, 야, 살짝 보이는데? 안 보이나? 아, 이상한데? 이거 유튜브에서 할 땐 됐는데?
뭐죠?
왜 우리가 하니까 안 돼? 꼼꼼하게 칠해야 되나봐.
얘 내가 유튜브에 검색해볼게.
아야, 네이버에 검색해.
엉덩이 정말.
야, 니가 해!
아니, 내가 검색하는 거야.
하면서 검색해!
하면서 검색을 어떻게 해? 되냐?
한 손으로 검색하면 되잖아. 아이씨, 뭐야.
우와!
뭐. 아! 우리 이거 맞아? 야, 이걸로 하지 마. 야, 아껴 써야 돼.
야, 어?
<laughs> 마스킹, 마스킹 테이프 써야 돼. 출처. 뭐야? 출처. 출처.
야, 마스킹 테이프 가져와.
출처 어쩌고 저쩌고. 진화 팔비 연필. 어?
미안해.
왜? 내가 준 거지? 아니, 내가 얼마나 많이 줬으면은 저렇게 어? 한가득이 줘 선물.
아빠, 이게 연필 거울이야. 하지만 하나도 안 되고 있어. 어? 아빠, 깎아준다며. 깎아줘, 아빠 이걸?
어.
칼로 깎아줘? 칼로 할 거야?
우리 좀 작게 만들자.
작게? 아, 작게? 아, 식상한데?
오케이.
이건 길게 만들어. 뭐하냐, 아영아.
내가 늘릴게. 됐어.
야, 너무, 너무 크다, 야. 야, 안 되잖아, 누나. 나가자, 누나.
잘라, 그러면은.
나가잖아. 야, 잘라봐.
비켜봐.
이거, 이거, 이거.
여기를 이렇게. 어, 나 딱 맞게 했는데? 딱 맞아. 내가 하려도.
와.
아영이는 노동을.
하고 있다. 우리 이거 맞아?
왜 내가? 어.
마스킹 테이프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조금만 줘, 조금만 더. 요만큼만, 요만큼.
이만큼. 딱 맞겠지, 이거? 딱 맞아.
오케이. 해보자!
그래.
아영아!
망 쪼꼬미 연필로.
아니야! 어야, 꿀잼이.
그래, 해보자. 자, 스트, 손이 아플 때는 이거 하면은 나가요, 손이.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더 손이 나갈 것 같은데?
야, 우리가 색칠을 좀 해놓으니까 편하네.
근데 다인아, 궁금한 게 여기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붙이니 선을 안 넘으려가, 안 넘으라는 거잖아.
응? 응. 응.
근데 우리 이미 해보셨는데 뭔 뜻이야?
그런가? 다시 할까?
그래. 그래, 우리 마스킹 테이프 붙여놓을까?
응?
우리 이거 붙여놓을까, 그냥?
딴 데로 가자.
그래?
딴 데로 옮기자.
여기, 여기, 여기. 마스킹 테이프. 마태 어디 갔어? 아, 여기.
응.
내가 붙일게.
내가 할게. 아니, 내가 할게. 네가 잘라.
이 정도.
아, 그래?
어? 다인아, 우리 바본가?
왜?
이렇게 해서 붙이면 되잖아.
근데 좀만 열 개. 오케이.
어, 이렇게. 자, 또. 됐어. 근데 이거 그거 알아? 이거 다이소에 파는 마, 마테야.
오야, 야 찢어졌는데?
겁나 못하네, 겁나 못하네.
나?
아니, 나.
귀엽.
잼못타, 높고 높은 잼못타에서 떨어진 나의 캐리.
떨어진 나의 캐리. 아니야, 왕클 세종이 부르면 높고 높은 잼못타에서 떨어진 왕클 세종 강하고 있었는데 여산인이 다가와 겁나 못하누 겁나 못하누 잼못타 완전 쉬운데 어쩌라고 네가 해봐 플라이를 썼다네.
어? 나가기를, 원래, 원래 나가기를 눌렀네.
왕클 세종 플라이를 썼다네.
플라이스로 만로벅스 필요한데?
로벅스가 맞나봐 왕클 세종이. 그 사람은 어린, 어른이잖아.
우리는?
어린이잖아.
아니.
거기는 어른이고 우리는 잼민이잖아.
우리는, 아니, 우리는 어린이고 저기는 어른이야.
그러니까 내가 저기는 어른이고 그리고 우리는 어린이라고 했잖아.
어른이의 날. 어른이의 날.
어버이날.
어버이날. 우리는 잘 맞아요.
아니 우리가 교, 교회, 교회 갔다 왔거든요. 근데 어떤
이, 아니, 뭐, 이백, 백이십 개를 포장을 해.
백팔십 개야.
이거를.
안 돼. 아니 얘, 얘 삼십 몇 개밖에 안 했거든? 나 육십 개 넘게 했어 진으로.
근데 저는 다른, 다른 교회 다녀요.
근데 얘가 우리 교회 놀러와 보고 싶다고 해서 놀러 온 거예요.
자, 한번 해보자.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좀.
준비 시작.
야, 우리 이렇게 하니까 더 나은데?
아니 진작에 그렇게 하고 싶지. 마스킹 테이프를
오, 야, 된다, 된다.
돼? 진하게 해야 되는구나.
아, 이거 그림자야, 사실. 어, 그림자 멍 뭐야, 멍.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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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그림자 멍. 나 왜 안 하고 있지?
빨리 해. 나만 하고 있어.
쌍연필을 쓰자.
아, 안 되는데?
다인아, 여기 내가 할게, 여기는.
그래.
우리 모서리를 먼저 공략, 공작해야 돼.
플라이를 썼다며. 아니야, 대충 했대.
맞아.
백, 백 퍼센트 안 될 것 같아.
이거 한 일곱 시간은 걸려.
일곱 시간 걸리겠네.
지금에서 일곱 시간이면 지금 몇 시야? 일곱, 여덟, 아홉 시야. 일곱 시간 하면 아홉 시 이십, 어.
두 시야, 벌써?
벌써 두 시? 겁나 못하네, 겁나 못하네.
못하노 잘 못하는 쉬운데 어쩔 티비 니가. 아이, 비켜봐 좀.
어쩔 티비 니가 해봐.
음.
나가기를 눌렀네. 내 손이 이상하게 됐어. 봐봐, 여기.
괜찮아.
여기랑 여기. 에? 야, 천재인가?
응?
이거를 파스텔처럼 뭉개서 하면 되지 않아?
아까웠잖아. 안 되는데요?
된대요? 우와!
안 되는데요? 색칠을 좀만 더 하자.
야!
왜?
이렇게 하면서 점점 하는 거야, 오케이? 불 끄고 하면 거울 테스트를 하자. 어, 야, 조금 된다.
안 되는데.
봐봐. 봐봐.
안 되잖아.
그림자야, 이거?
그림자였잖아.
여기 누구 집이게요?
내 집이요.
아예 알려주죠. 하노이 그거대 야사시여나.
이렇게 칠해요. 아, 비켜봐! 나 빡쳐! 아영아, 색칠하지 말아봐.
편하게 있어야지. 다행이야, 색칠하지 말라 했어요.
아니에요. 저 하라 그랬는데 이거 안 하는 거예요.
뭐 하고 하지 말라며 줘. 다행이가 아까 조금만 하지 말래요.
이제 해.
겁나 못하네. 겁나 못하. 왜 화면이 왜 이렇게 노?
야. 안 되는데?
야, 요즘 더 못 내니까 그러나?
야, 잠깐만, 아영아.
어?
좋은 생각. 너랑 나랑 이렇게 한 방에 다 칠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같이 하는 거야.
오케이.
아, 뭐 하는 거야? 네가 내 앞으로 와야지.
내가
비켜. 아, 답답해, 얘.
원래 단단한 옆에 에이치비를 이거 써야 돼. 이거 봐봐. 잠깐만, 너 왜 이렇게 화면이 뿌예? 다시 시작. 다니야, 잠시 하지 말래요.
아, 얘가 하라 그랬는데 얘가 계속 안 해요.
뭔 소리야? 네가 하지 말라며, 네가. 어?
내가 언제?
아까.
아까 언제?
아까.
아까 언제?
아까 내가 껐을 때 이거.
뭔 소리야? 나 하라 그랬어.
뭔 소리!
나 하라 그랬다니까 왜 안 해, 아영아.
유튜브 각을 제대로 뽑고 있는 다인.
나 근데 진으로 해라, 하라 그랬어.
진으로?
찐으로.
오케이.
오케이. 얘 네가 해.
야, 이거 너무 어떡해.
괜찮아.
지워. 여기.
네가 지워.
오케이. 아, 야.
야, 이걸로 지워. 그 지우개 다 달면 네가 사줄 거야?
겁나 못하네. 겁나 못하네.
네가 못해.
나 잼못타 안 깨봤어. 야!
열심히 한 걸 지워버린 다시. 아, 뭐, 그냥 이렇게 색칠하면 되잖아. 이렇게.
근데 우리 선 넘었다, 네, 선 넘었다.
됐잖아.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 라방 켜볼까?
안 되네.
라방?
해볼게요. 자, 라방 한번 켜볼게요. 안 되면은 안 할게요.